오늘 말씀 잠언 13장 12절 25절 말씀입니다. 15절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멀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지혜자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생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받은 자는 보상을 얻게 되고, 이 생명의 말씀인 지혜자의 가르침을 거부한 자는 재앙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말씀 보면 지혜자의 교훈을 받는 것은 생명의 샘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샘은 거기서 물이 계속해서 솟아오르지 않습니까? 생명이 아무리 힘들어도 계속해서 솟아나는 샘처럼 우리에게 공급이 된다면 우리는 그 샘을 마다할 필요가 없죠. 주의 교훈도 지혜자의 교훈도 마찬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징계를 아끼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 교훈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반대로 매를 아끼는 자, 자기 자녀에게 매를 대지 않는 자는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서 우리에게 훈계와 징계가 있는 것을 오히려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말씀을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계와 교훈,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샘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 징계를 따라 훈계를 따라 바로 선 내가, 그 백성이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세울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징계와 훈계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인 줄 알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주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나가는데 우리 청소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